대만에서는 치어리더가 연예인급 대우를 받는다. 인구가 적고 연예 시장이 좁은 대만에서 치어리더는 아이돌 대체제로 자리 잡았으며 이주은 치어리더의 계약금이 사억 사천만 원에 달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치어리더 시장의 성공 비결과 한국과의 차이점을 알아보자. 일 점 대만 치어리더가 연예인급 대우를 받는 이유. 대만은 인구가 적고 연예 시장이 좁아 아이돌을 키우기 어려운 환경이다. 대신 스포츠 수요가 있는 치어리더 시장에 투자하며 치어리더들은 광고와 셀럽 활동으로 아이돌 못지않은 인기를 누린다. 이주은 치어리더의 계약금이 사억 사천만 원인 것도 이런 배경 때문이다. 대만에서는 치어리더가 단순한 스포츠 엔터테이너를 넘어 하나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 점 한국과 대만의 치어리더 시장 차이. 한국에서는 아이돌이 상위원이라 치어리더 인기는 상대적으로 낮다. 하지만 한국 치어리더들은 K아이돌 시스템을 물려받아 비주얼과 실력이 뛰어나며 이는 대만 시장에서도 높은 수요로 이어지고 있다. 한국 치어리더들은 안무, 비주얼, 퍼포먼스에서 높은 퀄리티를 유지하며 이는 대만 팬들에게도 큰 매력으로 다가간다. 삼 점 치어리더, 대만의 새로운 스타 시스템. 대만에서는 치어리더가 아이돌 대체제로 자리 잡았다. 치어리더 지망생들이 많고 이들이 인기를 얻으면 광고와 셀럽 활동으로 연예인 못지않은 대우를 받는다. 이는 대만의 독특한 문화적, 경제적 환경이 만들어낸 결과다. 또한 대만의 치어리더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이는 그들의 인기를 더욱 부채질하고 있다. 사 점 이주은 치어리더의 성공 비결. 이주은 치어리더는 한국에서 쌓은 경험과 실력을 바탕으로 대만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두고 있다. 그의 계약금이 사억 사천만 원에 달하는 것은 단순히 실력뿐만 아니라 대만 시장에서의 치어리더에 대한 높은 가치 평가를 반영한다. 이주은의 성공은 한국 치어리더들이 해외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음을 증명한다.